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십일 년 이 회죠? 어, 이 회 실기문제, 실기문제 풀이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게 되면 이것도 과거에 한, 한두 번 나왔던 문제가 그대로 나왔죠? 음. 자, 백 미터 삼승의 오염 토양을 처리하기 위하여 토양을 물로 포화시킨다. 토양의 함수비는 십 웨이트 퍼센트고요. 수분 단위 중량은 일 점 칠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 토양 입자 비중 이 점 칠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물의 단위 질량은 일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일 때 첨가해야 할 물의 양을 계산하시오. 자, 그럼 포화시키기 위해서는 원래 기존의 공극을 다 메꿔야 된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공극의 부피에서 어떻게 현재 있는 물의 부피를 빼버리면 첨가해야 되겠죠. 그래서 첨가해야 될 물은 톤으로, 음, 일단 공극의 부피에서, 음, 음, 물의 부피를 빼면 나머지를 채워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우리 그 공극 부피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뭐냐면은 문제에서 준 걸 보게 되면은 공극률을 계산해서, 음, 토양 전체 부피는 백 미터 삼승을 줬으니까 공극률은 우리가 이런 식을 알죠. 공극률은 토양 전체 부피분의 공극 부피, 공극 부피. 그러니까 결국은 이 공극 부피는 공극률 곱하기 토양 전체 부피가 되는 거죠. 공극률에다가 토양 전체 부피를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공극률을 계산해야 되네. 근데 공극률 계산하려다 보니까는 물에 거기 문제 보면은 입자 비중은 이 점 칠이고 그 다음에 용적 비중은 거기 단위 습윤 단위 중량, 이것이 용적 비중의 개념이죠. 그러면은 공극률은 일 마이너스 입자 비중 이 점 칠, 그 다음에 용적 비중 일 점 칠 계산하게 되면은 영 점 삼칠공사. 그러면은 공극 부피는 영 점 삼칠공사 곱하기 전체 부피가 백 미터 삼승이라 그랬죠? 음. 이걸 곱해주면 얼마가 나오냐면은 영, 삼십칠 점 공사 미터 삼승. 응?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어, 비중은 일로 가정을 했을 때 요 메타 삼승은 톤으로 우리가 쓸 수 있죠. 삼십칠 점 공사 톤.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물에, 물에 무게를 빼줘야 되겠죠. 그러면 물의 무게는 문제에서 보게 되면은 함수비를 줬으니까 함수비가 관계된 식, 함수비, 함수비랑 물의 무게랑 관계된 식이 뭐예요? 건조 토양 전체 무게랑 건조 토양 전체 무게분의 물의 무게, 요 식을 갖고 우리가 물의 무게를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물의 무게는 함수비 곱하기 건조 토양 전체 무게. 응? 응. 그러면 여기서 물의 함수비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니까 영 점 일을 우리가 알고 있고, 그러면 여기서 토양 전체 무게를 계산해야 되네. 음. 그죠? 어. 그러면 거기에 습윤 단위 중량을 주었으니까는 그 관계식에서 습윤 단위 증-, 단위 중량은 전체 부피에서 토양 부피에 대한 비율이죠. 어. 토양 전체 부피. 그러면은 이 토양 전체 부피는, 어? 토양 전체 부피라는 얘기는 건조 토양 전체 부피의 개념이랑 같은 거죠. 그건 토양 전체 부피 요식 갖고 만들면 토양 전체 부피는 습윤 단위 중량 곱하기 전체 부피가 되는 거죠. 습윤 단위 중량 곱하기 전체 부피. 그럼 습윤 단위 중량은 일 점 칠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인데 요걸 킬로그램 per 메타 삼승으로 바꾸면 천칠백 킬로그램 per 메타 삼승이 되고, 그 다음에 전체 부피는 백이라 그랬잖아요. 음, 왜 그러냐면 요거 메타 삼승을 만들어서 지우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백 메타 삼승. 그럼 여기서 이렇게 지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어, 얼마가 나오냐면은 톤으로 바꾸면, 음, 이걸 톤으로 바꾸면 약 백칠십 톤.
그러면은 어, 고, 여기서 물의 부피를 계산할 수 있죠? 음, 여기 물의 부피는 함수비 영 점 일 곱하기 백칠십 톤 하게 되면은 십칠 톤이 나오겠네. 그러면은 봅시다. 공극 부피 아까 얼마였죠? 어, 삼십칠 점 공사 에서 물의 부피 얼마? 십칠 하게 되면은 이십 점 공사, 이십 점 공사 톤. 이렇게 지금 풀이는 길죠? 근데 하나씩 천천히 꼭 여러분 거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꼭 계산기 누르시면서 꼭 해 보셔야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수리전도도가 일 미터 per day, 그 다음에 동수경사, 수리경사죠? 영 점 영일, 공극률이 영 점 사인 대수층에서 비흡착성 물질이 일 년 동안 이동하는 거리를 계산하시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거리를 계산하시오. 근데 일 년 동안 이동하는 거리? 일 년 동안 시간의 개념이고 거리니까 속도 개념이네. 그래서 meter per year를 계산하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리는 속도, 속도, 시간당 거리니까 속도랑 마찬가지겠죠? 이건 공극률분의 K, 디엘분의 디에이치, 요 달시식이 있죠? 자, 그러면 옆으로 좀 할게요. 음, 공극률이 얼마요? 영 점 사. 그 다음에 K 값이 얼마? 어, 일 미터 per day, 일 미터 per day. 응? 곱하기 연간이라 그랬으니까 삼백육십오 일은 일 년. 얘를 지금 뭐야? meter per year로 계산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year로 바꾼 거고, 이거 지워지고, 그 다음에 곱하기 디엘분의 디에이치 동수공사 영 점 영일 하게 되면은 구 점 일삼 meter per yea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겠습니다. 토양 내 오염물질이 오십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이다. 이 오염물질이 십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으로 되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얼마냐? 자, 일 차 반응에 의한 속도 상수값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십이 십으로 바뀌었어요. 엘엔 초기 농도 오십이, 자, 십으로 남았다는, 십이 남았다는 얘기죠. 음. 십만큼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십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으로 되는데 이렇게 됐으니까 남은 양은 십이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케이티. 그렇죠? K 영 점 영영육 day, 예, day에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t. 그래서 시간을 계산하라는 얘기죠. day로. 그러면 당연히 day로 나오겠죠. 시간에 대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이백육십팔 점 이사 day 이렇게 됐고요. 네 번째. 자, 지하 저장 탱크로부터 디젤이 유출되어 오염되었다. 오염부지 평가 결과 오염 노출 지역의 토양 밀도가 일 점 팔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 그 다음에 농도 사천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그 다음에 오양, 어, 오염 범위가 십 미터 곱하기 이십오 미터 곱하기 삼 미터. 이랬을 때 오염된 토양 내 디젤의 양은 뭐냐? 양은 뭐야? 부피분의 밀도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음, 디젤 양. 자, 일단 부피, 음, 십 미터 곱하기 이십오 미터 곱하기 삼 미터. 그럼 메다, 메다, 메다니까 메타 삼 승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밀도가 얼마? 일 점 팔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고 농도 곱해줘야 되겠죠? 사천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자, 이제 단위 환산하면 되겠죠? 음. 자, 일단은 세제곱미터를 지우기 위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십의 육 승 세제곱센티미터는 메타 삼 승 이렇게 써도 더, 이렇게 해도 되고, 어, 교재는 그 반대로 마이너스를 붙여서 메타를 위로 올린 거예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고 곱하기 킬로그램은 천 그램. 그래서 지울 거 지우면은 킬로그램만 나오겠죠. 한번 지워볼까요? 응? 응. 자, 일단 메타 삼승, 메타 삼승 지우고요. 센티메타 삼승 지우고요. 그 다음에 음, 봅시다. 미리그램, 그램. 아, 이거 하나 안 해줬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하나 안 했네. 그리고 요거 킬로그램은 십의 육 승 미리그램. 요건 안 해줬네. 음. 그래서 요 미리그램, 미리그램 지우고요. 그 다음에 킬로그램, 킬로그램 지우고요. 그러면 뭐만 남아요? 음, 그램, 그램 지우고요. 그러면 킬로그램만 남죠? 어. 그래서 요거 계산한 것이 얼마가 나왔냐면 오천사백 킬로그램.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이거 하나만 하고, 어, 좀 지우고 하는 걸로 하죠. 그 다음에 오 번.
자, 입도 분포 곡선에서 구한 통계 백분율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각각의 직경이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영 점 일오, 영 점 사오 밀리미터다. 균등계수를 계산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씨유 균등계수는 디 십분의 디 육십이죠. 음. 그러면 디 십은 얼마? 영 점 영오, 디 육십은 영 점 사오. 단위는 지워지니까 생략해도 상관없고, 그래서 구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보면은 토양 환경 평가 절차야. 토양 환경 평가 절차, 기초 개황 정밀조사 이런 거 틀리면 안 되겠죠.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칠 번은 좀 지우고, 음, 이어서 풀이하겠습니다. 자, 다음 칠 번이죠. 음. 자, 옥탄입니다. 씨 여덟 에이치 십팔 분자량 백십사 주어졌고요. 이것을 생물학적으로 완전 분해한다. 생물학적으로 음, 산소 주입량이 삼 점 영 몰 오투 per day일 경우 생물학적 분해 속도를 계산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생물학적 분해 속도, 그리고 요거를 그램, 보면 오염물질이라는 개념은 여기서 뭐 씨 여덟 에이치 십팔 이게 이거겠죠? per day. 응? 응. 요 그램 per day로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옥탄이니까 일단 여기 보면은 어, 산소 주입량을 삼 점 영 몰 per 오투 per day 이렇게 됐으니까 몰로 우리가 한번 표시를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씨 여덟 에이치 십팔 플러스 생물학적이니까 산소겠죠? 음. 근데 요건 일 몰이 있는 거고, 그쵸? 앞에. 그럼 얘는 몇 몰이 되냐면은 n 플러스 사분의 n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십이 점 오가 나온다고. 그럼 십이 점 오 몰이 되는 거고, 요렇게 하게 되면은, 어, 씨오투는 팔 몰이 나오겠죠? 음. 플러스 얘 반 구가 되겠죠? 구 몰 에이치투오 이렇게 나온다고. 응? 음. 그러면은 시-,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일 몰일 때, 예, 다시 다 쓸까요? 그냥 다시. 어. 일 몰 C 요거 때 십이 점 오 몰의 산소가 필요한 거죠. 응? 근데 지금, 어, 문제에서 산소 주입량이 삼 점 영이라 그랬어. 예, 주입량이 삼 점 영 몰, 몰 오투 per day일 때 일단은 요 분해 속도를, 얘 분해 속도를 계산하는 거잖아요. 음.
뭘로? 그램 per day요. 음. 어, 그램 오염물질, 그램 요거 뭐 생략해도 되고, 어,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러면 요것도 이렇게 이렇게 크로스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분해 속도는 그램 per day는 분모가 십이 점 오가 나오겠죠? 어, 십이 점 오 몰 오투가 되고요. 이렇게 곱하면 일 몰 씨 식스. 근데 이건 쓸 필요가 없죠. 쓸까요? 그냥 에이치 십팔 곱하기 삼 점 영 몰 오투 per day 이렇게 됐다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몰 몰 하나 지워지면 요거만 남네요. 그쵸? 응? 응. 몰, 몰 지워버리면은, 음. 그래서 여기서 몰 오투, 몰 오투를 지운다 그러면은 요거만 남는 거죠. 음. 그래서 요거 계산한 것이 이 점, 아, 영 점 이사 몰 씨 식스 에이치 십팔 per day 이렇게 된다고? 음. 자, 그럼 이게 답이냐? 아니라는 얘기지. 문제에서 그램 오염물질 per day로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요거는 다시 영 점, 아, 여기 요거 있으니까 여기다가 할까요? 그냥? 어. 여기에 몰을 없애기 위해서, 몰을 없애기 위해서 일 몰은 지금 분자량이 얼마야? 백십사 그램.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요? 몰, 몰 없어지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그램이 나오죠? 이거 두 개 곱하면 그램 딱 되죠. 그래서 이십칠 점 삼육 그램. 그램 됐고, 요 물질 있고 씨 여덟 에이치 십팔 per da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어, 아마 아주 오래전에 한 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뭘로 나왔을 때는 이렇게 식을 만들어서 풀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구 번 보겠습니다. 자, 폭발성 물질을 처리하기에 상대적으로 적합한 기술을 아래 보기에서 선택하여 네 가지 하시오. 그래서 일반적으로 퇴비와 생분해, 그 다음에 고온 열탈착, 그 다음에 고정화, 안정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복원이 음, 가능한 한 좀 맞게끔 하려고 했는데 조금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근데 만약에 문제가 또 이렇게 나오면 어, 이렇게 풀이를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 헨리상수의 정의, 그 다음에 에스유브이 정화 시 효율과 헨리상수의 관계를 쓰시오. 그래서 헨리상수라는 얘기는 물질의 기상과 액상에서의 평형 농도 분포를 나타내는 값으로 휘발성 물질일수록 헨리상수는 높은 값을 나타낸다, 이렇게 해주시고, 에스브이 효율이랑 헨리상수 관계는 높은 헨리상수 값을 가진 물질일수록 에스브이에 의한 처리가 더 용이하다, 효율이 좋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오염 지역의 지하수 수두구배가 음, 영 점 영영삼, 디엘분의 디에이치가 영 점 영영삼이라는 얘기고, 수리 전도도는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오승 센티미터 per sec, 지하수의 지표하 밑에 십 미터, 음. 그 다음에 지하수 유입, 지하수 유입 단면적이 삼백 미터 자승일 때 오염 plume으로 유입되는 지하수 유입 유량을 리터 per min으로 계산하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응? 응. 볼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수리 전도도 줬고 면적 찾을 수 있고 수리 구배 줬으니까, 수도 구배 줬으니까 Q는 리터 per min으로 찾으래요. 음. 케이에이의 디엘분의 디에이치. 음. 자, 그만 해볼까요? K 값은 십의 마이너스 오승 센티미터 sec, 십의 마이너스 오승 센티미터 per sec 곱하기 어, 단위 맞추기 위해서 어, 지금 단면적이 메타 자승이니까 이걸 센티미터를 메타로 바꿉시다. 그럼 백 센티미터고 단면적은 삼백이라고 그랬나요? 아, 이것도 초도 바꿀까요? 분이니까. 어, 그래요. 육십 세크는 일 분. 그 다음에 면적은 삼백 미터 자승이고요. 그 다음에 디엘분의 디에이치는 영 점 영영삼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 센티미터 지우고요. sec 지우고요. 그 다음에 어, 메타 삼승. 음, 메타 삼승 per min이 되네요. 음. 그러면 이거 나온 거가 그냥 여기서 지워서 해도 되는데, 음, 여기서 할까요? 그냥? 아니, 그냥 교재대로 합시다. 영 점 이, 영 점 영영영 영영, 영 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사 메타 삼승. 근데 리터니까 리터로 바꾸자는 얘기죠. 어? 어, 천 리터는 메타 삼승. 그러면 요건 얼마가 나오냐면은 어, 영 점 영영오사 리터 per min. 이렇게 계산, 이렇게 쓰셔도 되고, 뭐 줄여서 쓰려면 오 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리터 per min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 보겠습니다. 뭐 다음 지역의 토양 시료 채취 방법이다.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뭐 농경지 경우, 응? 그 다음에 농경지가 아닌 경우에 음, 가로놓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경지의 경우는 대상 지역 내에 가로 다섯 개에서 열 개 뭡니까? 지그재그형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농경지가 아닌 기타 지역의 경우는 대상 지역의 중심이 되는 한 개 지점과 어, 주변 몇 개요? 어, 주변 방위가 사 방위죠. 네 방위.
음, 내방위의 오에서 십 미터 거리에 있는 한 개 지점씩 총 몇 개? 다섯 개 지점을 선정한다. 이거 알아두시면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십삼 번이 좀 신출인데, 자, 요거는 토양 수분 특성 중 모세관 압력과 표면 장력 및 모세관 압력과 토양 공극 반지름의 관계를 비례 반비례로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기 보게 되면 델타 P는 요 식을 하나 알아둬야 돼. R분의 이 시그마, 요거는 small r, small r분의 이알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응? 응. 이알이 아니고 이 시그마. 어. 자, 그래서 요거는, 요거가 바로 뭐냐면은 요거의 압력이거든. 음. 모세관의 압력, 압력 차이. 압력은 여기서 결국은 뭐냐면 표면 장력이라는 얘기가 이 시그마라고, 이 시그마랑 어떻게 비례하고, 그 다음에 토양 공극 반지름이거든요. 얘랑 반비례한다는 거. 어, 요거를 아는지 물어본 문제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걸 더 간단하게 쓰면 D분의 사 시그마가 되거든. 음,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사 시그마가 되는데, 여기서 얘는 표면 장력이고 비례하는 거고, 근데 얘는 뭐냐, 여기서는 여긴 지름이야, 지름. 지름이야. 여기서는 반경이고. 그래서 어떻게 얘는 뭐야, 이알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지워서 여기가 이가 된 거라고 결국은. 그러니까 비례 반비례니까 압력 차이는, 즉 압력은 표면 장력이랑 비례, 그 다음에 음, 토양 공극 반지름이랑은 반비례, 뭐 지름이랑도 반비례가 되겠죠. 요거만 좀 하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요걸로 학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토양 개황 조사 시 광산이에요. 광산 지역의 시료 채취, 즉 표토에 대한 시료 채취에 관한 내용 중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요것도 아마 신출인 것 같아요. 어? 광산 콕 찍어갖고 나온 거는. 그래서 시료 채취 지점수는 오염 가능 지역 면적이 십만 메타 자승을 초과할 경우는 십만 메타 자승까지는 만 메타 자승당 한 개 이상의 지점과 십만을 초과할 경우에는 얼마입니까? 오만이죠? 어, 오만 메타 자승당 한 개 지점을 선정한다. 이것도 풀이 갖고 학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열 탈착 기술에서 분자량, 그 다음에 휘발성, 오염 기간에 따른 탈착 속도와의 관계, 이 비례 반비례로 나타나시오. 분자량은 클수록 속도가 느리고 반비례, 휘발성은 낮을수록 속도가 더 느리기 때문에 비례.
기간이 짧으면 탈착 속도가 더 빠르다. 그러면 이거는 반비례가 되겠죠. 비례 반비례의 개념으로 알아주시고요. 십육 번 법상 지정한 토양 오염물질 다섯 가지를 쓰시오. 쭉 거기 몇 가지가 있어요? 한 스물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한 다섯 가지 써주시면 되겠죠. 이것도 쓸 때 좀 정확하게 쓸 수 있게끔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지하수 천오백 미터 삼승 중에 페놀이 이십사 밀리그램 퍼 리터의 농도로 함유되어 있다. 이를 활성탄으로 처리하여 일 밀리그램 퍼 리터까지 낮추기 위해 소요되는 활성탄의 양을 계산하시오. 단 프린들리 흡착 등온식을 이용하고 어, 여기서 계수 K는 영 점 오를 적용하고 N은 일을 써라. 이거 프렌들리식 보게 되면 M분의 K, 그 다음에 M분의 K가 아니죠, 이거. 어, 잘못 썼네요. 어. M분의 X죠, X. 응. M분의 X는 여기가 K죠. K의 C의 M분의 일 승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M을 계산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활성탄량. 근데 이 X는 뭐예요? 농도 차죠. 그래서 이십사 밀리그램의 농도가 얼마까지? 일까지. 초기 농도, 나중 농도. 그래서 이십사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음. 그 다음에 K 값은 영 점 오라고 했고, 요거는 뭐야? 나중 농도를 의미하는 거죠. 곱하기 일. N은 일로 알았으니까 일분의 일. 여기서 M 계산하면 되죠. 그래서 M은 활성탄 양을 의미하는 거고, 뭘로? 킬로그램으로 계산하라고 그랬네요. 네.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M 계산한 거가 십, 사십육 밀리그램 퍼 리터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얼마를 처리한다 그랬어? 천오백 미터 삼승. 그죠? 천오백 미터 삼승. 응? 응. 그러면 이거 단위 환산 해볼까요? 얘랑 얘랑 지워야 되니까 천 리터는 메타 삼승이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뭐를? 킬로그램을 나타내야 되니까 킬로그램은 십의 몇 승? 십의 육 승 밀리그램이죠. 그러면 여기서 밀리그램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메타 메타 삼승 지워지고요. 리터 리터 지워지고요. 그러면 킬로그램만 남죠. 그래서 요거를 계산한 것이 사십육 킬로그램. 자, 이렇게 해서 열일곱 개. 원래는 열여덟 문제인데 한 문제는 복원이 조금 하긴 했는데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음, 너무 의견들이 틀려서 수록하지 못했고요. 나중에라도 혹시 또 정확하게 되게 되면 그때 올려놓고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토양환경기사 이천이십일 년 이 회 실기문제 풀이했습니다. 그래서 예년 수준 정도 어, 나왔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수준으로 나왔는지가 문제가 아니고 자기가 자기 것을 만드는 거가 중요하죠. 그래서 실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필기랑 틀리게 좀 정확하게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좀 써서 어? 표현할 수 있게끔 풀이는 반드시 직접 해 보시는 걸로 하셔야지 시험장 가서 예, 당황하고 또 오류 이런 거가 없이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마무리 잘 하셔서 합격 기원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